네, 지금 둘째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생리주기가 왔다 갔다 하셔서 조기 폐경이 아니신가 하고 걱정이 많으신데요. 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조기 폐경은 아니신 것 같습니다. 조기 폐경은 어, 육 개월 정도 생리가 없을 때에 어, 그렇게 진단을 하는데요. 호르몬 검사도 같이 하셔야 되고, 근데 지금 둘째 준비를 하신다는 게 지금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까지 자연주기를 이용해서 아마 둘째 계획을 잡아 보셨을 것 같은데 임신이 되지 않으셨다면 한번 난임병원에 내원하셔서 시험관이나 인공수정 등을 병행하면서 어, 한방치료도 같이 병행하시면서 임신을 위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셔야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보통 첫째가 수월하게 어, 잘 가지신 분들은 둘째도 자연스레 잘 생기겠지 하다가 터울이 많이 길거나 아니면 한참 뒤에 생각지도 못한 둘째가 생겨서 많이 당황스러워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어, 너무 미루지 마시고 자연임신을 시도했는데 안 됐다. 그러면은 꼭 난임병원이랑 한방병원에서 같이 어, 두 가지 치료를 병행하시면서 빨리 둘째 임신을 계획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한의원에서는 보통 난소 강화 치료를 도와드리게 되고, 어, 이런 경우는 어, 생리 주기도 조금 정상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, 지금 생리량도 작아지셨다고 하는데 사실은 삼십 대 후반이면 생리량이 어느 정도 줄어드는 거는 정상입니다. 근데, 어, 생리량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내막의 두께도, 어, 얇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신호이기 때문에, 어, 어쨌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성, 임신의 성공은, 음, 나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, 어, 임신 계획을 세우시고 적극적인 임신을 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.